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 때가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laughs> 네, 그래요. 새롭게 시작된 한 해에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 1월 1일 새해 첫날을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한 해의 시작이 성모님께 나를 봉헌하고 또 성모님께서 하느님의 어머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지낸다는 것은 교회가 성모님의 믿음을 닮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나 성모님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로 고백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거부감을 갖고 있습니다. 성모님이 하느님이 아닌데 어떻게 하느님의 어머니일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이 성모님의 교리는 성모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야기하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성모님이 낳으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신앙 고백인 겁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이시면서 참 하느님이셨죠. 그러니까 참 사람이시면서 참 하느님이신 예수님을 낳으신 성모님은 참 사람이신 예수님의 어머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하느님이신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로 인정하지 않으면은 예수님의 두 가지 본성 중에 뭐를 부정하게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이시다, 이 사실을 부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교리를 통해서 또 한 가지 우리에게 또 주어지게 되는 놀라운 신비 하나가 있는데, 하느님께서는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당신과 혈연관계를 맺기를 바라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신비가 바로 오늘 이독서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성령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느님을 향해서 아빠, 아버지하고 외치게 해주신다고 바오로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외치면서 하느님을 나의 아버지로 인식하게 만들어주는 거, 하느님 스스로가 우리 안에서 너무나 바라시는 일이라는 게 이독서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죠. 이독서 말씀을 좀 읽어드릴게요. 그 영께서 아빠, 아버지하고 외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그리고 자녀라면 하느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이고 당연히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을 이 독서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신비가 온전히 드러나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 성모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로 고백하는 것. 왜요? 예수님을 낳으심으로 통해서 하느님이신 예수님과 가장 깊은 관계, 부모와 엄마와 자녀의 관계, 엄마와 아들의 관계를 성모님께서 맺으셨죠. 하느님이 바라고 계십니다. 하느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기를 원하고 계시고, 하느님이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는 가장 강한 관계를 우리와 맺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새해 첫날이고 여러분들 많은 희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망도 있고 바라는 것도 있고 계획도 있고 올 한 해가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도 가득 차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주님의 은총 안으로 걸어나가고 싶다면, 하느님께서 주시는 이 행복 안에 머물고 싶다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성모님의 믿음을 본받길 바랍니다. 오늘 일독서는 하느님의 모든 은총과 축복이 무엇을 통해서 주어지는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하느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 그 내용이 뭔지 그 다음 구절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참 평화를 베푸시리라. 하느님의 은총, 복, 평화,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느님의 특별한 보호, 이게 무엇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진다고 일독서는 얘기합니까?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보여주시고, 다시 말하면 내가 하느님과 얼굴을 맞대고 앉아있는 시간이 마련이 되어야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도 주어질 수 있는 것이고, 주님께서 주시는 행복도 주어질 수 있는 것이고, 주님의 특별한 보호도 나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느님과 얼굴을 맞대는 시간이 어떤 시간일까요? 미사 시간, 기도 시간, 성체조배, 고해성사, 내가 하느님을 찾는 시간입니다. 근데 많은 신앙인들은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기를 원하면서 주님과 마주하는 이 시간을 죽도록 싫어합니다. 죽도록 싫어해요. 하느님의 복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으면서 알려주고 있죠. 이거를 듣고 있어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2025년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을 외면하면서 살아왔던 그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행복했습니까? 주님을 외면하면서 하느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 시간을 많이 만들면서 살아왔던 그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영원한 기쁨을 줬나요? 여러분들을 하느님의 특별한 손길로 보호할 수 있는 은총을 체험시켜 줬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새해 첫날부터 혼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갑자기 막 이게 이 말씀이 막 가슴속에서 불타오르면 저도 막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느님과 얼굴을 맞대지 않고 내가 얻어냈던 기쁨, 얻어냈던 행복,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쉽게 사라질 수 있는지, 그게 얼마나 쉽게 나에게 처음에는 기쁨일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얼마나 쉽게 나를 아프게 하는 것으로 바뀔 수 있는지.
영원하지 않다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삶을 주님과 얼굴을 맞대지 않는 시간을 통해서 그게 중요하다고 여겨서 그 안에서 얻어낸 기쁨으로 살아왔다면 이제 2026년도 오늘 이 순간부터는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하느님과 얼굴을 맞대는 시간을 마련해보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구원받는데 가장 필요한 은총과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다 하느님을 만날 사람들 아닙니까? 결국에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됐을 때 내가 희망에 부풀고 기쁨에 가득 차서 하느님을 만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주님과 얼굴을 맞댄 시간, 이 시간이 나에게 도움을 줄 겁니다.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엘리사벳은 자신에게 찾아온 성모님에게 성령으로 가득 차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성모님은 신약 성경에서 처음으로 엘리사벳의 입을 통해서 행복선언이 이루어졌지만 성령의 힘으로 처음으로, 다시 말하면 하느님에게 행복하다고 이 행복선언을 듣게 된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성모님의 행복이 무엇을 통해서 주어지게 됐는지 우리 한번 기억해 봅시다. 엘리사벳이 선언한 대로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을 소유하셨죠. 그리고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처녀 잉태라는 감당하기 어려운 비천함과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이 성모님에게 다가오게 되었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성모님은 자기 자신을 탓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자기보다 더 도움이 필요한 엘리사벳에게 다가갔습니다. 가서 엘리사벳의 출산을 도왔죠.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절망하고 남 탓하고 누구 원망하고 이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보다 더 어려운 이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삶. 그리고 오늘 복음을 보게 되면 목자들을 통해서 드러난 이 하느님의 신비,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께서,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고, 그래서 천사들이 달려오게 되죠.
죄인들이 제일 먼저 주님께로 다가오는 이 놀라운 신비, 이 모든 신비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길 줄 아는 믿음, 이 세 가지 믿음. 다시 말하면 말씀을 간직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고 멈추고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침묵 안에서 생각하고 찾아볼 줄 아는 믿음. 이 세 가지. 더 쉽게 얘기하면 말씀, 사랑 실천, 묵상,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 성모님께서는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행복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습니까? 올 한 해가 기뻐지고 싶냐고요? 올 한 해가 하느님의 은총으로 가득 차고 싶냐고요? 그렇다면 성모님을 통해 드러난 이 하느님의 행복의 주인공이 되는 비결 세 가지, 말씀, 사랑 실천, 묵상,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십시오. 그동안 하느님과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살아오는 것에서 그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했다면 이제 여러분들 그거는 몇 년 동안 해봤잖아요. 10년, 20년, 30년, 40년, 몇 년 동안 해봤으니까 그 안에서 행복이 찾아지지 않았다면 오늘 새해 첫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행복의 길에 귀를 기울여 봤으면 좋겠습니다. 미사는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말씀을 듣죠. 말씀 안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이 뜻을 묵상할 수 있죠. 미사 때요. 그죠? 그리고 성체를 통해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힘으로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죠. 올 한 해에 미사를 사랑해 보세요. 성체주배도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성당 안에 들어와서 감실 앞에 앉게 되었을 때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면서 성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죠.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죠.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침묵 안에서 찾을 수 있죠. 행복의 비결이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이 제단 안에 있습니다. 이 제단 안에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성당에 온 교우들 성체 강복해주고 안수해주고 그리고 나서 몇몇 교우들과 해장국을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옆 테이블에 젊은 이 아이들이 앉아 있더라고요. 근데 새해 첫날인데 술이 이만큼 취해가지고서 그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얼마나 공허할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마음이 얼마나 외로울까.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거. 그래서 술로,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걸로 그 마음을 채워나가는데 그 공허함이 얼마나 클까. 그걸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올 한 해가 시작되었어요. 우리 성모님의 믿음을 닮아가는 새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올 한 해를 마치게 될 때 주님 앞에 나서서 성모님처럼 기쁘게 노래하는 그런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미하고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연말에는 성모님과 함께 이런 기쁨에 찬 노래를 하느님께 불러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시작해 봤으면 좋겠어요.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을 간직하는 한 해, 그리고 하느님과 얼굴을 마주하는 시간을 많이 마련하는 한 해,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 믿음과 함께 그 말씀을 이웃들에게 실천하는 한 해, 말씀, 사랑, 묵상, 이 세 가지를 우리 열심히 하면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과 행복으로, 구원으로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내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를 얼마나 강하게 붙잡고 계시고 몇 번이고 몇천 번이고 용서하시고 그 자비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그리고 나를 얼마나 구원하기를 원하고 계시는지 그 사랑을 충만히 체험해 나가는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를 시작하면서 숙제를 드려요. 숙제는 뭐냐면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성모님께 내가 올 한 해 성모님의 믿음을 좀 본받을 수 있도록 좀 이끌어 주시고 도와달라고 성모송 한 번만 딱 합시다. 알았죠? 그럼 어렵지 않잖요. 그죠? 네, 그 이뻐라. 그래서 우리 성모님의 믿음을 본받으면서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2026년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아멘.
아멘.